아, 언니.
몇 분까지 들어가는 거지?
레이저만 돼.
오빠 지금 이거 그거예요. 줌했는데 괜찮아요? 어, 오케이. 위에다가 조교님한테 맡기면 되는 거지.
여기 여기 걸려 있던데?
응, 우리가 만들어놨는데?
아.
만들어놨어. 이정민 사랑해주세요.
<laughs>
근데 이거
아니 여기도 똑같은데?
계룡 낚시 주차장.
바다에 바람을 본다. 이랬는데? 여자친구 아직 확실하게 뭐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됐어.
편하게 먹어.
우리 눈치 보지 마.
마셔.
눈 감어 이제 나.
됐어.
됐어. 먹어.
먹어.
미친 거 아니야 이거?